웃는 얼굴 넘치는 웃음 신나는 학교 하나님 사랑으로 한마음 되어 모인 우리들 내 손을 손잡고 오직 한 소망 예수님의 십자가 우뚝 세우자. 사랑 주시는 성령님 우리 맘속에 오셔서 사랑 주시는 성령님 하나 되게 하시죠. 사랑 주시는 성령님 우리 맘속에 오셔서 사랑 주시는 성령님 하나 되게 하시죠. 모두에게 임하셔서 사랑하게 하시는 성령님, 모두에게 임하셔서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 사랑 주시는 성령님 우리 맘속에 오셔서 사랑 주시는 성령님 하나 되게 하시죠. 모두에게 임하셔서 사랑하게 하시는 성령님, 모두에게 임하셔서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 사랑 주시는 성령님 우리 맘속에 오셔서 사랑 주시는 성령님 하나 되게 하시죠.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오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날 태우소서. 파이어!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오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파이어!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올해는 온라인 가정 성경학교를 하려 합니다. 비록 우리 친구들과 직접 만나 말씀을 배우며 많은 활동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이 시간을 통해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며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는 다짐과 고백이 넘쳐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에게 그 어느 해보다도 알차고 은혜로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고 어려운 시기라도 더욱 힘써 믿음을 나타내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또 하루속히 친구들과 교회에서 만나서 서로 웃으며 주님의 말씀을 배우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하고 헌신하시는 목사님, 전도사님, 교사들의 손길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예수님께서 인간을 구원해 주셔서 새 사람이 되었음을 깨달으며 성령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간구합니다. 온전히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엘 2장 28절에서 29절 말씀. 그런 다음에 내가 모든 사람에게 나의 영을 부어주겠다. 너희의 아들, 딸은 예언을 하고 노인들은 꿈을 꾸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볼 것이다. 그때가 되면 종들에게까지도 남녀를 가리지 않고 나의 영을 부어주겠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김여름이 만난 사람들의 김여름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여름 성경학교가 온라인으로 가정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는 가정에서 성령님에 대해 배우는 시간으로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김여름이 만난 사람들에서 먼저 만나볼 분은 요엘 선생님입니다. 요엘 선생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신다고 하는데요. 이성경 리포터가 만나고 왔습니다. 이성경 리포터.
이성경입니다. 이곳은 많은 사람들이 요엘 선생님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여있는 현장입니다. 이제 곧 요엘 선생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나오실... 요엘 선생님이 나오셨습니다. 이제 어떤 말씀을 하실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 어떻게 임하실지 기대됩니다. 요엘 선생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현장에서 이성경 리포터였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하나님의 영이 어떻게 우리에게 오시는지 전도사님을 모시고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용학교에서 어린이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한정호 전도사입니다.
전도사님, 반갑습니다. 방금 요엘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셨을 텐데 하나님의 영은 어떻게 오시나요? 또 하나님의 영이 오시면 우리는 어떻게 되나요?
하나님의 영은 모든 사람들에게 오세요. 마치 햇살이 모든 사람에게 따뜻하게 비추는 것처럼 여름의 시원한 비가 모든 사람에게 차별하지 않고 내리는 것처럼요.
그럼 감옥에 있는 나쁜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나요?
네, 하나님의 영을 만나기 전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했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고 잘못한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아가도록 노력하는 사람으로 변한답니다.
그렇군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성령님이 오시나요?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도록 사랑하는 마음도 주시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사이좋게 지내도록 하나로 만들어 주시기 위해 찾아오세요.
그럼 이번 성경학교에서 방금 말씀해주신 성령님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겠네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여름이 만난 사람들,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성령님은 우리 모두에게 임하세요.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느끼는 햇빛처럼, 바람처럼, 물처럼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햇빛이 있어서 따뜻함을 느끼고 또 뜨거운 여름에 시원하게 부는 바람, 또 우리가 목이 너무너무 마를 때 우리에게 갈증이 해소되는 물처럼 성령님은 우리 가족에게도 임하고 우리 친구들에게도 임하세요. 또 예수님을 모르지만 나와 사이좋게 지내는 단짝 친구에게도 임하세요. 또 성령님이 임하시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언제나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곁에는 성령님께서 언제나 항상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안녕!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찬양하는 주의 자녀, 우리 주님 제일 좋아하는 모습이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님 찬양하세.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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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님 찬양하세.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찬양하는 주의 자녀, 우리 주님 제일 좋아하는 모습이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님 찬양하세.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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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님 찬양하세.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찬양하는 주의 자녀, 우리 주님 제일 좋아하는 모습이라네.
할렐루야, 우리 주님 찬양하세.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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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주님 찬양하세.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찬양하는 주의 자녀, 우리 주님 제일 좋아하는 모습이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님 찬양하세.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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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주님 찬양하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님 찬양하세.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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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주님 찬양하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하시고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 죄를 사한 것처럼 우리 죄를 사해 주소서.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쌀티밥을 가지고 재밌는 놀이를 할 거야. 홀리야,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지?
음,
이 쟁반을 들고 어떤 소리가 나는지 잘 들어봐봐.
그래. 음? 빗소리가 나. 마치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것 같아. 신기하다.
맞아, 시원한 빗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 성령님께서는 하늘에서 내리는 물방울과 같은 분이야. 그런 성령님이 누구에게 오신다고 하셨을까?
예쁘고 착한 나에게 오시지.
맞아, 예쁘고 착한 홀리에게 오신다고 하셨어. 그런데 홀리에게만 오셨을까?
아니, 엄마, 아빠에게도 오시고, 아줌마, 아저씨에게도 오시고, 멍멍이, 야옹이에게도 와. 모든 생명에게 성령님께서는 오신다고 말씀하셨어.
맞았어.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 모든 귀한 생명을 같이 그려볼 거야. 다 그린 다음에는 풀을 바르고 쌀티밥을 붙여서 예쁘게 꾸며보자.
1과 교육활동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먼저 그림이 그려있는 종이와 색연필, 크레파스, 쌀티밥과 풀을 준비해주세요. 1과 교육활동 시작할게요. 먼저 그림에다가 예쁘게 색칠을 해줄 거예요. 색칠을 다 했으면 풀을 가지고 꾸며줄 준비를 합니다. 종이에 풀을 발라주고 알티밥을 예쁘게 뿌려줄게요. 완성! 홀리야, 우리 정말 예쁘게 만들었다.
<laughs> 맞아, 맞아.
홀리야, 오늘 어땠어?
오늘 활동을 통해서 성령님이 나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들에게 오신다는 말씀을 듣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
그러면 홀리와 써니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말씀으로 찾아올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
웃는 얼굴 넘치는 웃음 신나는 학교 하나님 사랑으로 한맘 되어 모인 우리들 메마른 손을 손잡고 오직 한 소망 예수님의 십자가 우뚝 세우자.